제가 여기, 여기다가 도룡뇽하고 개구리를 키우게 됐어요.
어, 어, 뭐 있네.
요거 지금 다 개구리알.
아,
지금 올챙이들 나왔잖아요.
또 뱀 달라들는데 이거 먹으려고.
그러면 뱀도 키우는 걸로 생각하고 뱀, 네.
뱀 잡아먹어야지, 뭐, 먹어야지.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뭐. 거의 아가씨가 여기로 오네. 내가 왔더니. 몰라? 진짜 여기로 오네. 도사님, 이리 오세요, 엄잖아. 야, 오잖아.
네.
나는 손댄 적이 없어. 이리 와, 거의 아가씨. 그렇게 내가 보고 싶었어? 아이고, 눈을 깜빡하네. 보고 싶었다고.
윙크도예요?
어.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이렇게 마중을 나와? 오늘 바람도 안 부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잘 있었어? 이거 뭐. 그동안 왜 안 오셨어요? 그래, 그러네, 또. 이거 참, 진짜 이거. 한 바퀴 뺑 돌려놔, 또 이렇게. 이렇게 자태를 확. 거의 아가씨가 나를 보러 갖고 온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인사하러. 그래서 이제 제자리로 갔어, 또. 이거 바람도 없고 물도 안 흘러. 고니, 고래오파트라. 고씨. 고니야, 보니까. 아, 아이고, 알았어. 얼마나 심심하면은 그랬을까.
예. 아, 근데 그곳에서 잘 사시지 뭘라고. 아, 거기서 살다가 새 도사가 너무 재미있게 노니까 끼워주라고 자기도 온 거야. <laughs> 아까 처음 왔을 때 여기로 와서 인사를 하더니 다래 따는 동안에 또 제자리로 갔어. 그래서 내가 뭐라고 하니까 또 돌아보잖아요, 이렇게. 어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언제 여기 또 나한테 옆에 왔지? 아이고. 아이, 난 도사님이 좋아요, 엄선아. 어, 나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 따라다니네. 아, 이게 이상하네. 따라다니잖아요. 내가 막 기가 나와서, 아니, 그것도 아닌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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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래우 파트라, 낭자. 고니, 고니. 아, 그동안 외로웠어요. 그러네. 아, 참. 아, 이거 참, 나 이거. 아이, 큰일 났네. 아, 금방 또 여기로 왔다가, 내가, 아이고, 왜 나 따라다니나 했더니, 이렇게 또, 수줍어, 수줍 담사나, 그동안 외로웠어요.
네. 저 수수거예요?
그러네. 어. 이구만, 여기를 따였구만, 그만. 아, 여기 따진다. 따지는 데가 있구만. 이렇게. 다래순. 어. 끊어지는 데가 있어.
그리고 다래수는 한 일주일도 채 안 가요. 한 일주일 지나면 이제 못 먹어.
그, 어. 아, 이게 있네. 이, 이런 거. 어루랑 다리랑 먹고, 얄리, 얄리, 얄라서, 뭐, 그동안 이게 뭐, 이거 따기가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뭐.
아, 작년에 여기도 딱 뭐, 여기 잘라져 있네. 그러니까 나왔네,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자른 데에서 나오는구만. 아, 이게 다리가 아주 그냥 이렇게 산속에 이렇게 홀로 피어서, 아이고. 여기 밭에다 놓고, 나는 또 뭐야, 이거 그룹인데? 그 산에 한번 들리면 쓰겠는데, 차 갖다 받쳐놓고, 여기는, 아,
도사님, 제가 지게에다 지고 올라왔습니다. 한 잔, 딱 한 잔 드리려고.
아이고, 나는 시계 용도가 또 술, 야, 술 나르는 용도였구만.
예, 지, 지게에다가
아유, 이거 뭐, 우리가 한 잔, 한 잔만 딱, 아, 이거 열어야지.
딱 한, 한 잔만 다 뚜껑을 놨다고.
우리가 딱 한 잔만 해야지, 이게 뭐.
예. 딱 한 잔만 드시고.
아, 우리 두 잔 이상 마시면 안 돼. 한 잔씩만 해야지.
아, 언제까지 한 잔, 한 잔.
저는, 아, 아 저는, 거시기, 오늘은, 저는 그, 물을 술로 만드는, 그 옛날부터 해왔던 건데, 물을 술로 만드는 걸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아, 아, 그래요. 뭐, 자유롭게 하셔야지. 아이, 또 이게 또, 분자 구조를 바꿔야 하는데, 물을?
그냥 계곡에서 물을 그냥 이렇게 한, 한 바가지 떠요.
아,
뜨고, 이제 이걸 술로 막 바꾸는 거지. 자.
아이고, 뭐, 뭐, 완전히 대단한데, 그거.
예, 좀만 기다리면 이게 술이 돼요.
맑은 술?
어, 금방 돼. 한 잔, 한 잔 하시죠.
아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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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자 구조를 바꿔야지.
예.
이게 물을.
이게 금방 에이치 투 오가 알코올로 변했어.
예. 아, 그러니까요.
아, 이게, 이게.
네, 아유. 아, 한번 먹어볼게요. 아, 한 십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알코올 도수가.
아, 그렇지, 뭐.
예.
막걸리도 높네.
예, 두 배.
예술이구만. 이런 걸 우리는 먹방을 이겨야 또, 먹방은 아니고 우리는 예술 음식. 야, 낙이여봐, 미안해. 괴기는 다음에 갖고 올게, 이건. 응, 응.
쌍자예요, 쌍자. 넌 못 먹어.
미안하다.
도로만 나가지 마라.
응. 다음에 돼지 깨고기 갖고 올게.
응. 드세요. 아, 십이 도짜리 술도 좀 먹고.
그거 페르시아만 들어가는 입구에 섬이 있는데 모리아 쿠리아예요, 그게.
예. 예. 음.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물이냐 쿨이냐 술이냐예요, 이게.
물이냐, 술이냐, 섬.
아, 모리아 쿠리아.
어, 물이냐, 술이냐, 섬.
아, 이게 물이나 술이냐, 이게.
어우. 안주로 한 점 하시죠.
이야, 이게 뭐.
음.
이야, 이게. 곰치 쌉쌀한 거고, 된장 맛하고,
뭐, 곰실쌈?
예, 곰, 곰치 쌈밥?
아하, 아하.
곰치 주먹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하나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이야,
음.
그런 게,
응. 왠지 오가피 된장을 넣은 것 같은데요?
그렇지, 오가피 된장 들어갔지, 여기. 그러니까 막 이렇게 표지에 송화가루 날리는 외딴봉우리, 윤,
송화가루가 없지? 딴 데 송화가루 난리나고 있던지, 우리. 참나무.
저 신안 그 소금, 송화가루가 날려야 소금이 더 좋다네, 그게.
음. 아, 그렇지, 아무래도.
신안, 어.
홍어 크기 딱 좋은 온도잖아요, 물이.
그러니까.
시원하니.
근데 여기 수달놈이 없는가 모르겠어. 있으면, 성화 있으면 그놈이 또 찾아오는 거 아니야?
우리 집 앞에 살거든요, 거기 다리 밑에.
아,
거기서 여기까지 올라온가? 그런데도, 네. 헤엄칠 수 없는데도, 음,
걸어다니니까 입지에서.
어,
수달코가 개코, 개하고 비슷하잖아. 개코같이.
여기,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 철창 그, 이게 있는 거, 그걸 담궈놓고 그 안에다가 숭어를 하는 거야, 이제.
음, 음,
그러면. 그럼 수달이 와서, 보고 <laughs> 가고.
아, 보고만 가고,
<laughs>
어, 빠진다, 빠졌다. 여기 오는 게, 여기 지나가는 게 부끄러워서 지금 저쪽으로 오는 거야.
지금 송화가루가 막 우리 마을은 막 날리던데, 여기 소나무가 많이 없구나. 어,
없어요. 저쪽, 뒤쪽에 낙엽송 있는데, 낙엽송은 송화가루가 별로 없잖아요.
없어, 보면. 고소한 맛이.
응. 죽이네요.
어.
죽여.
고기가 안 들어가고도 이렇게 고소하니.
뭐 앞에 고기 있으면 고기 먹는 거고, 풀 있으면 풀 먹는 거고.
그렇지. 현이도 빨리 커야 여기 한판 뛸 텐데. 절로 갔어, 또, 자. 자가 움직이는구나.
현아, 거기 위험해. 이쪽으로 와, 현아. 거기로 가지 마.